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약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 함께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십육 분, 조금 삼십오 분이죠? 십오 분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운동하시죠. 출발. 보이죠? 오늘은 여섯 시에 영화 관람 계획이 있습니다. 여섯 시에 춘천대첩 칠십이 시간 다큐멘터리 영화 단체 관람이 있습니다. 여섯 시에는 단체 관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 십 분간 운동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어, 자리하는 곳에서 오 분, 오 분 운동 하시기 바랍니다. 운동 없이도 운동할 수 있는 오 분 운동. 첫째, 발가락 운동 하겠습니다. 발가락, 어, 신발을 신고 있어도 상관없지만 신발을 벗을 수 있으면 벗는 것이 더 좋습니다. 신발을 벗고 발, 어, 오른발부터 꼼지락, 꼼지락 폈다 오므렸다 십 회 반복. 십 회. 그 다음에 왼발, 왼발 발가락 꼼지락 오므렸다 오므렸다 오므렸다. 마찬가지로 십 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해도 좋지만은 일어서서 있다면은 일어서서 하셔도 됩니다. 어떤 위치에 지금 있던 간에 발가락, 손가락 꼼지락 될 수 있으니까 손은, 손은 깍지를 끼고 꽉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또 반대로 어, 오른손을 아래에다 놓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손가락 깍지를 꼈을 때, 깍지를 줬을 때, 음, 이 마디가 좀 아픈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프다는 것은 몸에 이상이 어느 정도 있다는 증거입니다. 주로 목 디스크, 목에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시로 깍지를 끼고 눌러줘서 어, 마디 마디마다 안마가 되기 때문에 목 부분, 우리 상체, 상체 부위를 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발가락, 발가락 배 아래 부분, 네, 아래 부분. 네. 네, 민나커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오늘 어, 영화 보러 가시나요? 춘천 대첩 여섯 시에 저희들 단체로 가는데 영화 보러 가시나요 오늘? 반대로. 자, 예, 예, 다음 주에 저는 갈 것 같아요. 볼링장이신가요? 아닙니다. <laughs> 여기는 아, 스피드 스포츠 센터입니다. 어, 학생들 어, 대입, 대입 준비하는 체육대학 어, 입학하는 학생들 종합운동하는 센터입니다. 스피드 운동센터입니다. 네. 스피드 스포츠 센터입니다. 예, 볼링장 아니고 이건 운동 어, 기구입니다. 농구공도 아니고 <laughs> 볼링공도 아니고 그냥 어, 운동 보조볼입니다. 운동 보조볼. 삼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짜리 오조, 오조 운동볼이고요. 요거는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가량. 이걸로 백이십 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링장으로 소리가 들려서 그렇죠? 볼링장 아니고 종합 스포츠 센터입니다. 어, 농구, 뭐 스쿼시, 또 기타 등등, 어, 체력 단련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어, 체육대학에 입학하려면 자기 종목에 대해서 어떤 체력 테스트 같은 걸 하는데, 그런, 어, 종목들을, 어, 테스트하는 것을 단련하는, 어, 숙련하는 그런, 어, 체육대학 입시 전문 체육관입니다. 네. 상호는 스피드, <laughs> 스피드 스포츠 센터입니다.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 체대 입시 전문으로 하는 스포츠 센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과 함께, 예, 월요일, 목요일 정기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어, 예. 어. 스피드 스포츠 센터. 예, 맞습니다. <laughs> 어, 민나 커피님, 어, 발가락 운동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테스트, 테스트용으로. 음. 오른발, 오른, 양발을 같이 해도 됩니다. 그런데, 어, 걸을 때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오른발, 왼발 교체, 교대적으로 하면 됩니다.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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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네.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폈다, 네, 반복해서 하면 혈액순환이 정말 현저하게 달라집니다. 또 겨울철에 또 특별히 발이 시리거나 할 때, 예, 발가락을 폈다 오므렸다를, 어, 한 백 회만 하면, 음, 느끼는 추위가 백이라고 하면 오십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발가락 꼼지락 하는 거 걸으면서도 하고, 어, 일하면서도 하고 할 수 있는 게 이 발가락 운동. 폈다 옮겼다 폈다 옮겼다 폈다 옮겼다. 그리고, 어, 한 번 할 때 백 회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금방 효과를 느낄 수 있고, 어, 그렇습니다. 아주 강하게 하는 분들은 맨발로 걸으면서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 양말 신고 하셔도 되고 신발 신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발가락을, 어, 꼼지락꼼지락 하는 것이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테스트 좋아요. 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 네. 여러분들도 수시로 시간 날 때마다 오 분 운동, 오 분 운동, 길게 하시면 십 분, 이 십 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각자의 자신의 건강을, 자기의 몸을, 어, 테스트하고 점검하고 건강관리할 수 있는 아주 필수적인 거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건강해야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어떤 시간이 없다고 핑계 댈 필요도 없고, 정말로 자기가 정성만 들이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것이 맨손 체조, 맨손 운동입니다. 특별히 아주 긴급하게 아, 내 몸을 점검해보고 싶다. 네, 발가락 운동, 오른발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폈다, 또 왼발 발가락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폈다. 한번 테스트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어, 효과를 보시고 꾸준하게 나의 운동 습관으로 변화시켜서 건강을 지키신다면 돈 안 들이고 자기 몸을 돌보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발가락 운동 아주 손쉬워 보이지만은 효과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거의, 에, 발가락 운동을, 어, 오 분간 했다. 그러면, 어, 오백 미터, 뭐 오 킬로미터 걸은 효과보다도 더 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뭐 부풀려서 얘기한다면 백 배의 효과가 예, 난다는 거죠. 아주 이 효과를 맛보신 분만이 느낄 수 있는 발가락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또 오 분. 그래서 꾸준하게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뭐 한 번 하고 에이, 별로 뭐 못 느꼈어 이래가지고 그만두시면 안 되고요. 습관 될 때까지, 습관이 될 때까지, 그리고 어, 자기 몸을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체크하시고 테스트하셔서 아, 정말 이것이 나의 몸에 변화가 오는구나 하는 것을 항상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점, 점심 먹고 나서 또 저, 저녁, 저녁 먹고 나서 잠들기 전 이래가지고 어, 하루 오 회 아침 기상해서 오 분, 아침 먹고 오 분, 점심 먹고 오 분, 저녁 먹고 오 분, 잠들기 전에 오 분, 이렇게 해서 이십오 분. 이십오 분 투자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시간 없다, 운동, 어, 기구가 없다 하지 마시고 맨손, 맨발, 맨손과 맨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어, 참, 참, 이, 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정말 너무나 아름답게 만드셨는데 그거를 우리 인간들은 활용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부터 여러분들 맨손, 맨발, 발가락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지키시기를 강하게 권해드립니다.
예. 아. 어. 야, 이렇게, 어, 잠깐 운동했는데도 이렇게 효과가 난다는 것은 얼마나, 어, 예, 좋습니다. 예, 낭이초코님 들어오셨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어, 어, 실방, 어, 라, 라이브 방송 끝나셨는가 보네. 음, 예, 예, 운동 시간입니다. 네, 운동, 어, 보조 볼입니다. 삼 킬로그램짜리 운동 볼입니다. 주로 이 볼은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사용하는 볼입니다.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이 볼을 들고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팔 근육을 어, 동시에, 네, 운동 효과를 어, 받을 수 있는 좋은 운동기구입니다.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농구공이냐 하는 분들도 있는데 농구공보다는 작고요. 어, 사이즈가 거의 그 족구하는 족구볼 정도, 족구볼, 족구하는 볼 정도 사이즈예요. 사이즈. 무게는 삼 킬로그램. 네. 네, 초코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네, 아령운동 백이십 회 마무리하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분 정도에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십팔 분이니까 한 이 분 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네.
이제 곧 일 분 후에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네, 가령 백이십 회 마무리했고요. 어, 고고님. <laughs> 아버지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 낭이초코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유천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운동 시간에 뵙겠습니다. 만날 때까지 항상 오 분, 하루 오 분이라도 발가락 운동 필히 실천하셔서 습관될 때까지 계속 꾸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낭이축구님, 알겠죠? 발가락 운동, 어, 시간 없다 그러지 마시고 습관될 때까지 어, 운동기구가 없어도 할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 되는 거니까 어, 내 건강을 지키는데 그 정도 마음 먹기 일단 쉽잖아요. 일기습 밥 먹듯이 일어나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자기 전 이렇게 오 회 오 분씩 오 회 운동해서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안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습관이 될 때까지 발가락 운동, 손가락 운동 필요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섯 시에는 어, 춘천대첩 칠십이 시간 영화 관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섯 시에 영화 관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섯 시에 영화 관람 가는 거 잠시 홍보하겠습니다. 네, 오늘 십사 일 개봉했죠? 오늘 개봉입니다. 오늘 단체로 여섯 시에 가기로 했어요. 씨지브이에서 여섯 시에 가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에 여섯 시에 영화 관람 단체로 가기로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 영화관, 가까운 영화관에 가셔서 영화 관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육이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춘천에 그 진격해서 어떤 북괴군을 물리친 예, 삼 일 동안의 전투, 그 춘천 대첩을 우리 국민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꼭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춘천 대첩 칠십이 시간 여러분 단체로 여섯 시에 단체 관람합니다. 예, 감사하고요. 또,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